코가 제일 싫어하는 환경이 차갑고 건조한 환경입니다. 그러므로 차갑지 않고 건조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가을철에 일교차가 커지고 가정에서도 건조해지기 쉽기 때문에 적정 실내 온도인 이십사 도를 유지해 주시고 습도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늦여름에 에어컨이나 과도한 선풍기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 주시고 피치 못하게 지나치게 낮은 온도에 냉방하고 있는 곳에 오래 머무르시게 된다면 얇은 점퍼라도 입어서 체온을 유지시켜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을철에 일교차가 커지면서 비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감기에도 자주 걸리게 되는데요. 평상시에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시고 고른 영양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 면역력을 자꾸 높여나가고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해나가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비염은 유전적인 성향이 강한 질환입니다. 부모님이 비염을 앓고 있는 경우에는 그 자녀들에게도 비염이 나타날 확률이 더욱 높아지는 것이지요. 때문에 비염이 있는 집안에서는 세심한 관심을 가지고 집안 청소도 자주 해주시고 카페 사용이나 애완동물 같은 거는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